2024년 7월 10일 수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종종 여러분들한테 주식시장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어떠한 악재가 나와도 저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잖아요. 주식시장에 대해서 초월했다고 얘기하기에는 좀 감이 민망하지만 워낙 많은 케이스를 보다 보니까 제가 지금 2024년 7월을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주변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막 하는 이야기들을 보면 아, 지금 어떤 상황이구나라고 느낌이 옵니다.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자주 해드리는 이야기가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보지 말고 주식시장의 질을 봐라. 물론 방향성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저는 한때 선물도 해보고 옵션도 해보고 warrant라는 것도 해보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바닥에서, 이 증권 바닥에서 매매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매매해봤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방향성을 보고 매매를 하는 거는요, 뭐라 그럴까요? 아, 진짜 사람이 너무 피폐해지더라고요. 특히 저는 그래서 요즘에 선물이나 옵션이나는 완전히 배제한 상태에서 현물만 보다 보니까 요즘에 분위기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참 이제 막 다양한 매매, 다양한 그 분야를 매매하다 보니까 대부분 케이스가 이럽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매매를 하게 되냐면 처음에는 나 주식 한번 해볼까? 그럼 우량주 사야지. 그래서 삼성전자부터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아니면은 주변에 이제 뭐 증권회사 직원 친구가 있다든가 뭐 이런 테마가 올라서 이 테마가 막 급등하는데 모임에 나가면 돈 벌었다는 얘기만 하니까 너무 배가 아파서 나도 한번 해볼까? 나도 소스 좀 줘. 이렇게 해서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삼성전자를 사도 고점에 매수하고 테마주를 사도 고점에 매수하다 보니까 원금 손실이 발생하고 처음에 예상했던 거와는 달리 손해가 막심해지기 시작하면서 초조해지죠. 이거 언제 회복하는 거야? 회복은 될 수 있는 거야? 기다리다가 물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회복시키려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 쓸데없는 짓이죠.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아, 현물로는 답이 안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선택하는 게 선물이고요. 선물로도 약간 좀 그런데? 그럼 이제 옵션으로 갑니다. 그게 대부분 뭔가 이렇게 주식으로 시작해서 골로 가는 그 경로였거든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저는 그쪽으로는 이제 담을 쌓고 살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지금 2800포인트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9만 원 가네 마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이든 주식 투자를 하지 않으신 분이든 아이고 삼성전자 갖고 있는 사람 돈 벌었겠네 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높게 잡았기 때문에 겨우 이제 본전 정도 회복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고요. 지수가 올라간다고 해도 내가 갖고 있는 개별 종목들은 꼼짝도 안 하죠. 그래서 제가 오히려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보지 말고 주식시장의 질을 봐라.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쓰리가 알고 있다라는 그 세력들은 언제 매매를 해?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같은 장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지수만 버티게 하는 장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죠. 물론 예정은 아 올해 좀 움직여야지, 올해 상반기에 좀 움직여야지라고 딱 세팅하고 있었는데 시장 꼬라지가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러면 일단 멈춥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은요 아쉬울 게 없거든요. 널린 게 종목이요 갖고 있는 건 돈밖에 없다 보니까 뭐 지금 굳이 이렇게 지수를 버티려고 하는 2800포인트의 목숨을 건 이 시점에서 굳이 종목들을 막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보지 말고 주식시장의 형태, 질을 봐야 되고 지금 이 주식시장의 질이 약간 내가 갖고 있는 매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기지개를 피지 못하는 장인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그때를 좀 느긋하게 기다리는 거죠. 근데 그게 왜 안 되냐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처음에 주식을 할 때 이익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 이익을 보려고 들어가지 손해를 보려고 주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처음에 주식을 했는데 처음엔 또 게다가 조금 수익을 내줘요. 그럼 아이고 더 가겠지 하고 팔지 못하고 있다가 다시 원금까지 오고 마이너스가 되면 그때부터 아이고 내가 지난번에 조금 수익 났을 때 매도했었어야지. 아이고 안타깝네. 그런데 다시 올라가겠지. 그러면 숨겨놨던 비자금 같은 거 비상금 같은 거 때려놓고 안 그러면 대출받아 때려놔서 물량만 늘려놓고 나름대로 평균 단가는 내린다고 하지만 그 종목이 무게감이 더 무거워져가지고 올라가지 못하고 낑낑대고 있는 겁니다. 참 재밌죠? 아마 여러분들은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얘기를 해도 여전히 무슨 얘기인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아는 거 별로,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왜? 어떻게 해서든지 올라가면 좋다고 얘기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빠지면 저가 매수하라고 얘기하고 삼성전자 8만 원 되면 10만 원, 13만 원 간다고 떠들어대는 게 지금 주식시장 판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무엇을 공부해야 되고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요. 저에게 주식을 가르쳐준 주식 고수는 정말 제가 주식 고수라고 인정할 정도로 훌륭한 사람이지만 절대 수면 위로 올라와서 활동을 안 하죠. 조용히 돈 벌죠. 그래서 세상에서요, 가장 바보 같은 사람이 누구냐면 주식에 관련돼서 바보 같은 사람은 모임 같은 데 나가서 나 주식으로 얼마 벌었다, 야 오늘 내가 쏠게, 뭐 맛있는 거 먹어, 제일 똥멍청이 같은 사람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돈은요, 조용히 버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때 이제 증권사에 있다 보니까 돈 많은 분들을 이렇게 좀 알게 되고 소개받게 되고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서 그분들께 부탁 부탁 부탁해서 진짜 대한민국에 돈 좀 있다라는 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이재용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자산가들 있잖아요. 길가를 지나갈 때 저 사람이 진짜 돈이 있나? 전혀 돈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자산가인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분들의 공통점은 돈은 조용히 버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돈을 벌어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 저는 다 솔직히 사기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하튼 주식이 갖고 있는 어떤 성격, 그리고 돈이라는 녀석은 이런 색깔을 갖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왜 그동안 주식으로 돈을 못 벌었냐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아, 나는 너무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낱 개미로, 한낱 불나방으로 열심히 99명이 한 명 벌어 매기는 그 게임에 열심히 헌혈했구나 라고 반성하시게 되죠. 그 깨달음을 아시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욕심을 넘어 욕망을 조금 자제시키고 여러분들의 정말 규모의 경제처럼 규모의 투자를 하시면서, 아, 주식은 여윳돈으로 해야 되고 욕심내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수익 내면은 과감하게 팔아야 되기도 하고, 이 매매 원칙이 나쁜 게 아니네 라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저는 여기서 제가 갑자기 뭐 주식은요 사서 2배 먹어야죠, 저는 그런 개소리 안 합니다. 왜 제가 개소리라고 하냐면 저도 한때 그래 왔기 때문에, 그래 봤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모든 순간순간순간들이 다 의미 없는 짓이었다라는 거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제가 견딜 수 있고 제가 버틸 수 있고 제가 벌 수 있을 만큼만 꾸준히 유지, 컨디션 유지하고 또 승질은 또 지랄로 예민해가지고 또 뭐 하나 좀 신경 쓰이는 거 있으면 날방 까고 이런 예민한 성격이 이 주식이라는 녀석을 꾸준히 오래 즐겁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들도 꼭 저 같은 스타일이 아니어도 여러분 스타일에 맞는 뭐 MBTI에 맞추든 혈액형에 맞추든 뭐 자산 사이즈에 맞추든 뭐 다 맞추든 여러분에 맞는 매매 스타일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7월 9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짚어볼 텐데요. 제가 지난주는 7월 첫 번째 주 굉장히 상승시키고 싶었던 한 주였고 명분이 충분했다. 다시 한번 읊어드리면 2024년 하반기의 시작이요, 3분기의 시작이고 7월의 첫 번째 주고 얼마나 뭔가 이렇게 스타트 잘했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죠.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잠정실적 뭐 개판으로 나왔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설령 만약에 삼성전자가 잠정실적을 발표했는데 별로 안 좋았다고 칩시다. 그럼 삼성전자가 아이고 우리 삼성 망했어요 그러겠습니까? 뭐뭐뭐뭐 때문에 안 좋았는데 하반기에는 더 좋아질 거예요. 하반기에는 기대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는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있었고 고용지표 부진했고 4월달, 5월달 미국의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각각 5만 건 이상 크게 하향 조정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부분. 7월달 첫 번째 주는요. 그냥 상승했어야 되는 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2800포인트 갈 수 있다. 근데 거기에 너무 의미를 두지 말아라. 미쓰리 네가 2800 못 간다고 했는데 왜 2800 갔어? 너 못 맞췄네. 그런 개념으로 주식을 바라보면은요. 안 된다고요. 2800원 갈 수 있죠. 장중에 2900도 찍겠죠. 근데 그 질이 어떤 잔이냐, 어떤 질이냐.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니까요. 여기서요. 악재 한 방만 나오면 아작날 수 있는 장입니다. 어제 어떤 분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미쓰리 주식시장을 어떻게 보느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떤 악재가 빵 터져서 주식시장이 확 무너져요. 뭐 예를 들면 갑자기 코로나 비스무리한 것이 막 나타나가지고 막 전 인류를 공포스럽게 만들어요. 그러면 세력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도 일단 빠집니다.
그러니까 적정하게, 적정하게 순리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주식시장은 미국이나 대한민국이나 절대 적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순리에 어긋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이 2800이라는 게 이 윤석열 정권에서 이게 가당키나 한 지수인가요? 저렇게 외교를 말아먹고 저렇게 모든 시스템을 엉망으로 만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만약에 외국인이라면 저는 대한민국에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뭐 외국인들이 매수한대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윤석열이 외국인 투자자들 우리나라 계좌 만들게 한 거 되게 쉽게 했다고. 그래서 제가 아, 엄청난 검은 머리 외국인이 들어왔겠구나라고 제가 생각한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을 겁니다. 자, 여하튼 7월 첫 번째 주는 그랬습니다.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 약간 좀 덜 흥분되고 좀 침착해지는 한 주가 될 것이다. 물론 이슈들은 계속 나오고 이번 주 이슈 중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상원과 하원의 금융서비스위원회 출석해서 발언을 할 거고 우리가 매월 중순마다 기다리고 있는 소비자 물가지표가 발표가 될 거고 생산자 물가지표도 발표가 될 거다. 근데 이번 주에는 지난주보다는 조금 침착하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뭘까 흥분하지 않는 장세가 되긴 할 것 같은데 과연 이번 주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 것이냐. 대부분 분위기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 인하 하겠다라고 얘기할 것이고 소비자 물가지표는 둔화될 것이며 생산자 물가지표는 지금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번 주 금요일 날 뉴욕 증시를 어떻게 만들지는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7월 9일 화요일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어요. 다우지수가 0.13% 하락, S&P 500이 0.07% 상승, 나스닥이 0.14% 상승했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은 이날도 사상 최고치를 찍었는데 연준 의장의 금리 인하 시점을 얘기하지 않는 바람에 실망감 때문에 다우지수가 빠져서 혼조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날 연합뉴스에서 발표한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엔 경제지표 소개가 안 됐어요. 이날 발표된 6월달 전미 자영업 연맹 소기업 낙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시장 예상은 90.3이었고요. 5월달엔 90.5였습니다. 6월달엔 91.5로 5월 대비 상승, 시장 예상치보다 상승했습니다. 자, 금리 인하는요. 경기가 둔화돼야지만 하는 겁니다. 경제가 괜찮은데 금리 인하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소기업 낙관지수가 예상보다도 잘 나오고 시장 예상보다도 잘 나오고 전월 대비 잘 나오다 보니까 미국 경제가 괜찮은데? 금리 인하 이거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7월 달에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시가 됐지만 이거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한 주식시장이 바로 7월 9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이었습니다. 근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보고 사람들이 실망했다고 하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뭐라 그랬느냐. 최신 물가 지표에서 인플레이션 완화에 추가로 진전이 있다고 평가한다. 단순히 우리는 더 좋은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봐야 될 것이다. 자, 이번 주에 발표되는 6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만큼 둔화되면 4월달, 5월달, 6월달 3개월 연속 인플레이션 지표가 둔화되는 건 맞긴 한데 요거 아직까지 금리 인상을 딱 선언하기에는 아유 아직까지 뭔가 이렇게 화장실 갔다 와서 밑 안 닦은 듯한 느낌이 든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는 어떠한 신호도 주지 않았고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발언 중에는 오늘 나는 향후 움직임 시기에 대해서 어떠한 신호도 보내지 않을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 할 거래. 자, 금리 인하 할 거면 언제 할 거야? 9월 달 말고 조금만 앞당겨주면 안 되겠니? 라고 기대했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발을 이렇게 뺐죠. 이놈의 새끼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5월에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해놓고 고용지표가 부진하면 금리 인하하겠다고 당당히 얘기해놓고는 지금 고용지표가 부진해지고 있고 4월달, 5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가 각각 5만 건 이상 둔화 수정 발표됨에도 불구하고 발을 쓱 뺍니다. 오늘도 현지 시간 10일 수요일 제롬 파월 의장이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출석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겠죠. 근데 아마 조금 발언은 달라질 겁니다. 이런 거겠죠. 아이, 내가 함구하지 않는 이유는 뭐 금리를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신중하게 바라보겠다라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할 겁니다. 왜? 지금 시장은 금리 인하를 기대하면서 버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를 해버리면 기대감이 싹 식거든요. 지금 미국은요, 기대감이 식으면 안 됩니다. 오늘은 전문가들 의견을 좀 전해드리고 방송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산탄테르 캐피털 마케츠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파월 의장의 발언을 미뤄봤을 때 7월 금리 인하는 배제된 것으로 보이고 9월 인하 가능성조차 시장이 이미 가격을 반영하고 있는 만큼 확실하지 않은 것 같다. 자, 제가 오늘 왜 듣보잡 같은 이코노미스트의 수석 멘트를 갖고 왔느냐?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여러분, 이제 시장이요. 9월 달에 25bp 연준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해도 주식시장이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갖고 있는 특성은 이슈를 땡겨 쓰는 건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이슈는 이미 작년 말부터 사골국 우려먹듯이 계속 우려먹고 있는 거예요. 하다 하다 작년 말에는, 올 초에는 올해 6번에서 7번까지 금리 인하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시장을 움직이다 보니까 9월달 인하 가능성조차 시장이 가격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예요? 선반영하고 있다. 이미 주식시장은 그래, 금리 인하 알겠어. 뭐 9월달에 하든 말든 뭐 9월달에 니네가 25bp 한다고 내가 뭐 상승할 것 같니? 그러면 주식시장이 지금 뭘 바라보고 있다고요? 빨리 니네 미국 경기 둔화 인정을 하라니까. 그래야지 금리 인하가 된다고 이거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왜 미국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들의 멘트를 갖고 왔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에이, 미쓰리 네가 뭐가 알아. 개뿔도 모르면서 뭐. 맨날 주식시장 조심만 하라고 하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저 말고도 저 월가에서 그래도 대한민국 연합뉴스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에 멘트를 남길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발언이 미쓰리 발언과 뭐 그닥 나쁘지 않다, 다르지 않다라는 거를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자, 또 하나 옥스포드 이코노믹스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금리 인하는 분명히 더 가까워졌다. 다만 금리를 한 번 내리더라도 대선 결과에 따라 연준은 동결이나 인하, 심지어 재인상까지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시장에 대해서는요. 마찬가지로 11월 대선 이전에 증시가 10%가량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하는 게 좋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 전문가는 11월 대선 이전에 11월 5일 날 미국 대선입니다. 증시가 10%가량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여러분 조심하세요라고 월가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디에서만 안 나오느냐? 대한민국 애널리스트들만 얘기를 안 합니다. 삼성전자 8만전자 넘어가고 이러니까 막 13만 원 타령하고 있잖아요. 저만 주식시장을 조심 있게 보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월가에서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멘트가 나옵니다. 제가 원하고 바라는 거는 빠지든 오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몸담고 있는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아, 좀 조심하시라고요. 지금 실차가 이렇다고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나오는 멘트마다 뭐 윤석열 정권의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주가를 상승시켰고 뭐 연병 뭐 나토 회의에서 뭐가 나오고 이런 개소리를 하고 앉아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 믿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9월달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 73.3%, 동결 가능성 26.7%고요. 어제만 하더라도 50bp 인하 가능성이 5% 정도 나왔는데 지금 쑥 들어갔죠. 자, 우리는 지금 조금 더 집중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금리 인하 이슈는 이미 증시에 반영이 됐다. 자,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도 증시가 올라가지 않을 것이며 50bp 인하 정도 해야지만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50bp 인하를 한 번에 하기 위해서는 증시를 10% 정도 뺄 만큼의 무언가가 있어야지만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겁니다. 다시 정리. 경제가 정말 그들 말대로 좋다라면 금리 인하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들이 금리 인하를 하려고 하는 거는 경제 지표가 상당히 부진해서 금리 인하는 해야 되는데 금리 인하를 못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안 잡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지금 시장은 혼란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7월 11일 목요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새날 출연 관계로 만약에 내용이 되게 많고 제가 공부해야 될 분이 많다 그러면 목요일 날 돈다방 미쓰리 패스하고요. 괜찮네 그러면 수요일 뉴욕 증시 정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운 날씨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